전두환 대통령은 청와대에서 유망 중소기업 발굴 지원 성공사례 보고를 받았습니다. 이 자리에서 대통령은 금융기관은 엄격한 기준을 정해 유망한 중소기업을 선정 육성해야 할 것이라고 강조하고 우선 오 년 안에 천 개 정도를 집중적으로 육성토록 노력하라고 배석한 금융기관장들에게 당부했습니다. 전두환 대통령은 영부인과 함께 국제경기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올려 국위를 선양하고 돌아온 여섯 개 종목의 운동선수단을 청와대로 불러 오찬을 베풀고 노고를 치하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대통령은 오늘날 국력이 강한 나라치고 체육이 강하지 않은 나라는 없으며 따라서 우리가 국력을 신장하기 위해서는 체육진흥에 더욱 힘써야 할 것이라고 강조하면서 앞으로도 우수 선수가 되고 좋은 성적을 올리기 위해서는 계속 체력 향상과 기술 연마, 정신력 강화에 꾸준한 노력을 기울여 나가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스웨덴의 경제사절단을 인솔하고 내한한 스웨덴 국왕의 숙부 버틸공의 예방을 받은 전두환 대통령은 기술 이전과 합작 그리고 제삼 국 진출에 대한 양국 간의 공동 노력이 이루어지면 두 나라의 이익에 크게 기여할 것이라고 강조하고 구스타프 국왕의 방한을 초청했습니다. 한편 영부인 이순자 여사는 버틸공의 부인과 따로 만나 양국의 문화 등에 관해 환담을 나누었습니다. 톰 브래들리 로스앤젤레스 시장을 접견한 전두환 대통령은 최근의 충격적인 사태에도 우리 국민들은 동요함이 없이 국력 신장의 계기로 삼아 슬기를 발휘하고 있다는 점을 미국 시민과 우리 교포들에게 전해주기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전두환 대통령은 경기도 용인에 있는 경찰대학에 들러 교과과정을 중심으로 한 업무 보고를 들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대통령은 경찰대학은 한 번 졸업하면 평생 동안 경찰관 생활을 하는데 지장이 없을 정도로 철저한 교육기관이 돼야 한다고 말하고 특히 이들이 졸업 후 각 관서에 나가 일선 경찰들의 교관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기술적인 면이나 정신적인 면에서 전문가가 되게 교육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대통령은 또 이들 경찰대학생들에게 현장 실습 교육도 철저히 시켜 수사와 정보 등의 실무 경험을 쌓게 해야 할 것이라고 당부했습니다.